조금 더 재미있게 추가적으로 마음 카드도 같이 해서 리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웨이트 카드를, 웨이트 카드를 세 장씩 뽑고요. 일, 이, 삼, 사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심볼론 카드로 또 일, 이, 삼, 사 내 마음이 어떤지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일, 이, 삼, 사. 심볼론 카드, 마음 카드, 네, 마음 카드에 대해서 또 볼까요? 카메라를 좀 이렇게 밑으로 할게요. 네. 자, 심볼론 카드. 내 마음은 어땠는지. 음, 이것도 어, 이게 좀 있어서 길게 못 깨네요. 일 번. 볼까요? 자, 자, 그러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카드를 배열했습니다. 그러면 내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을 선택을 해주세요. 자, 오 초 드릴게요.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네, 시작할까요? 짠! 볼게요. 자, 그럼 먼저 일 번 카드에 대해서 리딩을 할게요. 다른 카드들은 여기다가 좀 두고요. 음. 일 번 리딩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볼까요? 음, 이렇게 일 번, 일 번 리딩 시작합니다. 적성 어떨까?
내 마음은 어떤가? 음, 야, 너무나 비슷하게 <laughs> 나왔어요. 네. 자, 보면은 이거는 이제 드러난 사회적으로 어, 했을 때 내가 이거를 하고 가면은요, 좀 어렵긴 해요. 어려워지긴 한데요. 음, 지금 그렇게 관심이 아예 없는 것도 아니지만, 음, 관심이 아예 없는 것도 아니지만 좀 상황이 어렵게 진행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지금 하는, 하는 일이나 아니면 지금 하는 공부나 이런 거죠. 근데 지금 관심이 되게 많이 가져졌어요. 이게 이제 계획적으로 생긴 건 아니세요. 계획적으로 하거나 그런 건 아니고 갑자기, 예, 어느 날 갑자기 그냥 하게 됐다라고 해요. 공부던 아니면 일이던 어느 날 갑자기 급하게 하게 된 부분이 있어요. 그래도 지금은 굉장히 관심이 커진 상황이다 라고 해요. 자, 그러면 어렵게 됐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내가 지금 이걸 해나가기는 장애물도 참 많아, 참 많아 그런 거죠. 그래서 어렵게 어렵게 진행은 한다라고 나와 있으세요. 하지만 여기 희망적인 거는요, 여기 칼이 꽂혀져 있잖아요. 지금 앞으로 하시는 거에 좀 난관이 조금 오긴 해요. 근데 이게 좀 밀고 나가시는 힘이 있으시거든요. 책임감이 있으셔서 쭉 나가시게 되면 이 칼을 거기에 도착을 하시면 뽑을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여기 보면 물살이 이렇게 거칠었는데 이쪽은 순풍이잖아요. 그래도 가는 길이 편치는 않지만 진행은 된다. 그리고 순풍으로 내가 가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이거는 점진적으로 점점 점점점 좋아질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봐주세요. 심리카드를 봤더니 내 마음, 아까 여기 급하게 어떤 계획이 있어서 한 게 아니라고 했잖아요. 여기서도 약간 그런 게 나오네요. 어, 약간 내가 어떤 계획적으로 한 건 아니다. 어떤 감정적으로 욱해서 어, 시작한 걸 수도 있다. 이렇게 나와요. 자, 그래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음이 점점점 동화가 됐어요. 어, 괜찮네? 해보니까 할만하네? 어, 이건 거 재밌네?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자, 앞으로 얘랑도 비슷하게 나왔는데요. 어, 카드가 어우, 하다 보니까 이것저것 할 게 너무 많아. 이 공부가 쉬운 게 아니야. 와, 이 일이 이렇게 또 나한테 어깨를 눌려오네? 이런 거죠. 어, 그래서 이렇게 부담스러워한다. 하지만 어때요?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얘랑 비슷하죠. 마찬가지로 내리진 않아요. 그죠? 계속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짐을 지고 있어요. 이 카드도 약간 어떤 걸 의미하냐면요. 내가 이 마음의 짐을 들고 갈 이유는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그냥 가기도 사실 쉽지 않은 길이거든요. 여기가 다 돌산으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여기 짐까지 지고 가요. 이 돌은 언제든지 어디서든 캘 수 있는 거예요. 여기가 돌산이기 때문에. 근데 내가 굳이 지금 힘든데, 응? 힘든데 이 돌까지 지고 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떤 음, 내가 부담이라고 하는 부담이라는 녀석은 좀 내려놔도 된다는 거죠. 내려놓고 가도 괜찮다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적성 일 번 고르신 분한테 네, 말씀을 드렸습니다. 카드 리딩 했습니다. 아, 오늘은 이렇게 컨디션이 빵빵빵 안 하는 건지 말이 조금 꼬이기 시작하네요. 자, 이 번 리딩 하겠습니다. 이 번 리딩. 와우. 와, 좋습니다. 자, 신의 카드. 음, 너무 비슷하게 나와요. 신기하죠? 보면 내가 너무나 하고 싶었고 좋아서 시작했대요. 네, 시작했고요. 지금은 조금 고민이래요. 아, 이거 좋아 시작했는데 계속 할까? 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음, 어때요? 하고 나면 내가 이렇게 풍요로워진대요. 네, 안정적이고 풍요로워지는 상황이 된다 라고 나옵니다. 자, 내 마음은 어떻습니까? 이걸 시작할 때 먼 꿈을 아주 미래를 설계하고 하셨다고 해요. 다소 현실성이 없을 수도 있는데 꿈을 아주 크게 잡으신 거예요. 멀리, 어, 멀리 잡으셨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아까 행맨처럼 지금 스스로 아, 네가 선택했는데 어쩌라는 거야? 약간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마음에. 음, 스스로가 어, 약간 이렇게 뭘 잘못했나 지금 내가 뭐 이렇게 하는 상태가 나와요. 자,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너무 비슷하게 나와요. 신기하네요. 저도. 자, 이렇게 비슷하게 마음에서도 욕심을 내기 시작했다. 더 점점점. 음, 어떠세요? 몰래 아무도 모르는 지하 창고에서 이렇게 그득그득 싸놓고 세고 있잖아요. 네, 나만의 욕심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하시는 일에 현실적으로도 예, 부와 예, 이렇게 풍요로움을 가져올 수 있는 상황이고요. 음, 내 마음적으로도 더더더 욕심이 생긴다. 이렇게 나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조금 어렵다. 지금 조금 음, 더뎌진다라고 생각하지만 그걸 너무 크게 내가 잘못 선택했나? 이렇게까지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미래의 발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을 선택하신 나의 적성 음, 잘 선택하셨다고 나오네요. 네. 자, 이 번 리딩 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세 번째, 네, 삼 번, 음, 삼 번 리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볼게요. 음. 자, 삼 번. 음. 삼 번은 지금 현재 과정에서 <coughs> 내가 힘은 있으세요. 음, 어떤 걸 해 나가는 거, 이끌어 나갈 힘은 있다. 근데 이거를 해결해 나갈 것들이 많은 것들이 갖고 있다. 공부도 여러 개를 해야 되는 상황, 음, 여러 과목을 또 내가 해야 되는 상황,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나오고, 어떤 일을 하실 때도 내가 책임지고 해야 될 일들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시는 상황이라고 나옵니다. 음, 과정이 어떻습니까? 과정은 굉장히 이 일에 어떤 한 획을, 음, 그으실 수 있으세요. 예. 퀸 완드라는 건 내가 자신 있게 이 일을 해 나갈 수 있다. 어, 자신감 갖고 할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예. 그래서 안정을 좀 가져지는 상황이라고 나옵니다. 음, 결과를 봤을 때 이 일을 한 가지로만 계속 하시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결과가 새로운 뭔가를 내가 해야겠어 라고 해서 어떤 의지를 어, 나타내는 이 소드 카드가 나왔거든요. 소드 카드가 아마 이 일을 그만두시는 것까지는 아닐 수 있지만 이 일을 계속 지금의 방법으로 하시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 새로운 어떤 방법을 내가 구축해서 조금 더, 여기 보면 월계관이 보이시죠? 음, 조금 더 좋은 방법을 찾아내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찾아낸다라고 볼 수 있으세요. 공부든 아니면 사업이든 지금 직장 일이든, 네, 이렇게 어, 조금 더 내 일을 보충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방법으로 나는 도전하겠다라는 게 이제 현실에서 나타난 일이고요. 내가 감정적으로 봤을 때, 음, 내가 이 일에 있어서 그닥 어려움을 느끼진 않으셨다고 하네요. 네, 그닥 어려움을 마음적으로는 일이 많다 하더라도 어, 그냥 괜찮아, 그 정도면, 음, 이렇게 나오고요. 자, 내가 나는 일을 함으로 인해서 나 자신으로, 자신 스스로가 어, 자부심을 좀 느끼는 상황이에요. 어, 나 이 정도면 일을 잘하지. 응, 잘하고 있어 라고 생각하신다고 합니다. 자, 아까 어, 너무나 비슷하게 나오는데요. 이 카드처럼 새로운 뭔가를 방법을 찾는다라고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뭐냐면 다소 조금 마음이 지쳐 있어요. 지쳐 있어요. 너무나 달리셔서 그런가 지쳐있는 부분이 있긴 한데 이대로 포기하는 건 아니죠. 이렇게 꼭 뭔가를 쥐고 있으세요. 그래서 약을 먹고 회복이 되면 나는 다시 이 옷을 입고 밖으로 나갈 거야 합니다. 지금 밖에 비가 와, 오고 있어서, 음, 오고 있어서 잠깐 휴식을 취하는 상태, 체력 충전을 하는 상태라고 봅니다. 그래서 체력 충전을 해 나가면서 이렇게 새로운 방법을 찾아낸다 라고 봐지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 선택하시는 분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나 어, 공부나 이런 것들이 음, 내 적성에 그래도 맞는 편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사 번 네 번째 마지막 리딩 보겠습니다. 뭐 적성에 다 안 맞지는 않으시네요. 오늘 카드 리딩은. 음, 다행이죠. 그죠? 어떤 궤도를 바꿔야 되고 뭐 이러면 또 힘들 수 있는데, 음, 네 번째, 제가 이 말을 해서 그런가 <laughs> 카드가 어떻게 나왔냐면요. 지금 하는, 시작한 일 굉장히 열정을 갖고 시작하셨어요. 굉장히 열정을 갖고, 네, 열정을 갖고 시작을 하셨다 그러는데, 지금 좀 복잡한 과정, 뭔가 경쟁 구도, 어, 이 일을 하는데 아니면 공부를 하는데 뭔가 경쟁 구도, 어, 이런 것들이 펼쳐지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지 내가 다른 걸 하고 싶다, 어, 다른 데로 이동할 수 있다, 이렇게 카드가 나왔습니다. 심리 카드를 봤더니, 예, 처음에 굉장히 애정을 갖고 시작하셨어요. 어, 굉장히 애정을 갖고 시작했다. 음. 지금 역시도 마음이 나쁘진 않으세요. 현실적으로는 굉장히 경쟁 구도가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내가 아직은 이거에 대해서 애정이 있다. 어떤 결과물을 낼 거야 어, 라는 마음을 갖고 계세요. 음. 자, 마음 카드에서 좀 급격하게 바뀌는 상황이 있으시네요. 좀, 음, 해결이 잘 안 되고 있네, 풀리지 않네 라고 답답해하는 카드. 아마 이렇게 마음이 돼서 현실적으로 새로운 곳으로 내가 향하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어, 향하려고 하시는 것 같다. 자, 그래서 사 번을 선택하신 분은 진행 상황이 그렇게 내 마음에 나쁜 건 아니었거든요. 나쁜 건 아니었는데 이게 어, 중간에 아마 이 중간 사이에 어떤 일이 있으실 거라고요. 그 일이 있음으로 인해서 잘 안 풀린다 그렇게 느끼시나 봐요. 그래서 새로운 쪽으로 내가 바꿔야겠다 이렇게 나와요. 또 바꿔도 된다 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사 번을 고르신 분들은 음, 궤도를 좀 수정해도 괜찮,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나옵니다. 음. 자, 그러면 사 번 분들을 위해서 어, 추가적으로 볼까요? 음, 내가 지금 수정, 이거를 수정을 해도 좋을지 이렇게 한번 볼게요. 사 번 분들만 위한 수정해도 나한테 좋을까? 음, 내가 지금 이거를 수정하면 어떻게 될지 보겠습니다. 쓰리 카드로 볼게요. 저기 카드에서 바꾼다고 하니까 바꿔도 좋을지 보겠습니다.
아, 예. 바꾸시랍니다. 바꾸시래요. 자, 볼게요. 이렇게 고민하신대요. 음, 그래서 바꿔라. 지금 바꿀 때다. 어, 조금 더 다른 걸 공부하는 책을 들고 있단 말이에요. 바꿀 때다 라고 나오고, 바꾸면 어떻게 되느냐? 여왕 카드, 네, Empress, Empress 카드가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궤도를 수정하셔도 결과가 좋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사 번을 선택하신 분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궤도 수정, 네, 그렇게 하셔도 내가 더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자, 어떠셨어요? 오늘 적성에 대해서 음, 여러 번 찍었어요. 사실은 자꾸 업로드가 안 돼갖고 자, 이렇게 적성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고맙습니다.